오늘 종가는 주식일까 현금일까? 먼저 코스피 지수는 추세 중립. 최근 V자형으로 상승이 제법 진행됐지만 전고점 부근으로 단기 5일선 붕괴 차익 조정 가능성도 염두해야 할 것. 코스닥 추세도 추세는 중립. 만약 5일선 붕괴되면 20선도 붕괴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차트임. 혹시 삐끗하면 제법 쉬었다 갈지도. 외국인 코스피 시장 현물 수급 방향은 요즘 순매수세 유입되지만 매수 전환보다는 중립 쪽으로 해석하고 있음. 외국인의 6월물 코스피 선물 단순 누적 수급은 중립. 시총 1위 삼성전자의 외국인 수급은 순매도 기조에서 매도세가 다소 둔화 수준. 최근 반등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순매수 전환한 게 아님. 새벽 마감한 나스닥 일봉 차트는 중립 추세로 아래 검정선인 60선 쪽 되돌림 변동성 가능성 열려있는 구간임. 언제 나올까? 오후 2시 이후 시간의 나스닥 선물 동향은 약보합권. 다가오는 주요 이슈는 어젠 일정 잘못 체크한 것 같네요. 송구합니다. 오늘 밤에 생산자 물가와 미국 소비지표 발표되는데 요거 둔화될 전망으로 경기 우려 자극하는지 봐야 할 것. 위 사항들 고려할 때 오늘 종가에 주식을 살까 말까? 오늘 종가 판단은 단기 조정 가능성을 우려하며 관망, 지수 차원에선 차익 매물 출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음. 신호는 일단 5일선 붕괴. 이상 끝.